게 아니고 이거 맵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맵에서. 저는 이런 비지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비지엠 트는 법도 모르겠어요, 저는. 어, 기활성화, 빠른 듀얼 있다. 잡혀야 될 거. 일단은 먼저 포니타는 부스터 하나 잡혀라. 그렇지. 어, 재물을 살짝. 그렇죠. 너 하나. 아주 나이스하고. 호이 앱솔. 그렇지. 오, 뭐지? 끌어치기? 어, 끌어잡기. 이렇게. 아, 이렇게. 안되구나. 메리프 뚜벅초 중에 하나 잡히면 대박이에요. 다 잡혔네. 메리프 있어? 나? 있었구나. 하나. 어딨어? 너 하나? 뭐가 있나? 뭘 키울 것 같지 왠지? 메리프, 오. 케이시야? 아, 상성을. 놓아봐. 포니타를 키우자. 키워, 포니타. 또 뭐 있나 여기? 메타몽. 다행이고. 이걸 왜 근데 확실히 고지가 좋긴 좋아? 오우. 지겠다 이거. 왠지. 이기나? 아이, 빗나간다. 안되겠다 이거. 어, 진다 진다 진다. 계속 빗나가네. 어? 뭐야? 피가 적게 남았네? 좀. 암나이트! 그렇지. 나이스하고. 알통쟁이 나왔나? 없고. 조금 머무를까? 아니야. 너 움직여. 디딘을 못 키웠어. 쉐임이 스카이품. 됐어. 그리고 여기서 키울 게 없다? 그냥 냅두자 그냥. 음. 돈 벌지 뭐. 쉐이미 때문에 솔 조금 살짝 거슬린다 좀. 쉐이미만. 어? 그렇지. 잡아주고. 나이, 나이스하고 힘내. 그렇죠. 탱카 꼬마돌 잡히면 대박이고. 데빌이안 나오네. 잠법 제거하는 거 하나. 야, 근데 저거 뭘로 잡아야 돼? 마그마로 잡아야 되나?
이거를 일단은 잡목 제거용을 하나 두고, 어? 왠지? 아, 다 못 키운다. 큰일났다. 너. 이 정도만. 오, 뭐 이천이야 데미지? 나이스하고. 어딨어? 쉐이미 있어, 쉐이미. 허! 어, 그렇지. 구천구백사. 나이스. 한번 밀어주고. 오, 신령이다. 아, 맞다. 포켓몬고. 난 망나뇽도 못 봤는데. 어우, 저거 있네. 어? 팽복이? 요거는 하이퍼볼로 잡자. 암스타? <clears throat> 하나 있고, 너 부스트 하나 키울까? 아니야, 키우지마. 이걸 또 키우면 키우는데, 어, 부스트 하나 있다. 어, 이렇게 보여주지. 공포를. 너 하나. 너. 그렇지. 크리 한번, 크리 한번, 크리 한 번만 줘. 크리, 크리 부탁이다. 크리. 형님, 크리, 크리, 크리. 크리, 크리 한 번만, 크리 한 번만. 아우, 좋고. 한 번만, 크리 한 번만. 크리티컬이에요. 아우, 좋다. 만 오천이야, 크리가. 어? 음, 음, 음. 이분도 슬슬 이제 버프하고 디버프 준비하시네요. 어, 앱솔이네. 앱솔 있었나? 풀. 아, 저것 때문에 안 되고.
I am here, mortal. Do you see something?
나 앱솔 있었나? 아, 있었구나. 어, 팽복하고 에스더 나왔네. 고 나왔겠지? 안 나왔네, 아직. 그렇다면은 오십? 이 정도? 됐어. 너 하나 키워주고 너 하나 키워주자. 오! 자, 쉐이미! 오, 한 번 더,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같이 한 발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 어? 어? 좋아? 야, 한 발, 한 발만 때리지. 아, 아쉽다. 어? 잡을 수 있나, 설마? 설마. 아, 못 잡겠지. 아, 포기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어? 어? 피가? 슬슬? 아.
좋다.
Andufala.
주주 빼고 너 일로 가. 이거 뚜벅초 하나 키워야겠다. 시즌투 있으니까. 어? 이거 내가 신기한 거 보여주지. 다음 스타 있지? 모래두스 하나 다 키우고, 자, 아무스타 하나 키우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공격. 이건 진짜 대박이다. 아, 너무 타이밍 너무 좋았다 이거. 어, 그렇지. 부숴줘. 나이스하고. 한 번 더. 아, 좋았다. 이 고지가 진짜 잘 버티네. 이 고지가 가성 대비해서 너무 좋아요. 오, 좋아. 둘이 싸우고 있네. 아, 이분 또 싸우기 시작했네. 뭐 포디하면 항상 어, 이렇게 여기 나오는데, 어, 네. 하나, 잡히려. 그리고 너가 어디로 가냐? 가디는 뭐 됐고, 너가 일로 가자. 아까 뚜벅지 켰나? 어, 안 켰네. 두 개만. 그리고 너 두 개. 하나를 뭘로 하지? 버프 하나 두고 싶은데. 너 하나 주자. 그렇지. 어, 너 아침 있었네, 크로벳이. 됐어. 자, 버프만 싹 돌, 오우! 못 봤어, 저거. 어. 너라면 돼. 찍어! 찍어! 뿔로, 뿔로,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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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잖아, 뿔! 뿔 치면 데미지 그냥 달아요. 그렇지. 그랬다. 뿔! 아유, 괜찮아? 하, 뿔 데미지 아주 나이스하고. 콘치? 아, 콘치 그거 S급 떴는데. 포켓몬고. 아, 이건 뭐 키우면은 뭐 제이미 풀이고, 푸딘도 칠색 준비하고, 라플라스 나왔네. 큰일났다 이거. 일단 뭐 됐고, 너 키우자. 너 하나. 대기 하나. 부탁한다 앱솔. 야, 뭐하냐. 그렇지. 가라 이제. 어우, 단단히 잡아주고. 뚫렸나? 어, 뚫었네. 럭키를 키울까? 그 다음에 아르코를 키울까? 모르겠네. 어, 그 다음 상황 봐서 한번 키워볼게요. 어후, 쉐임이 확실히 좋아요. 예전에 아노딕스 시절 때부터 쉐임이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얘는 왜, 왜 나한테 욕해? 왜, 왜, 왜? 저, 저분한테 잘못한 게 없는데. 어, 그 다음에 아르코?
다 켜주자, 이거. 다 켜주고, 그 다음에 헬가 하나, 너 하나 되나? 안 되네. 살짝 할 수 있을 만한 게, 어, 너 있다. 예. 야, 고지. 어, 여기. 고지는 여기다 배치하고. 그렇지. 야, 뿔아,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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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하나만. 어우, 나이스. 뿔 한 번 더. 뿔을 보여주세요, 신이시여. 그렇지. 뿔. 뿔. 아, 좋아요. 뿔. 아유, 괜찮아. 잡았네, 이제 뭐. 아니, 왜. 오, 잘 잡네.
Evil is near.
그리고 캐터피 나왔네. 놓쳐라.
Isharago.
지금 잡으면 안 되겠다, 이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Here, mortal.
하이퍼블리 잡자.
This prattle powers
불안하다, 너무. 저 놓칠 것 같아. 항상 이렇게 승승장구하다가 캐터피 하나 나왔는데 놓치면은, 예, 그때부터 패배예요. 항상 그랬어요, 패턴이. 여기서 헬가 다 켜주고 럭키를 켜주자. 방어력 없지? 방증 하나 해주고 방어력 증가 육 증가 시켜줍니다. 크로 베슬 하나. 그렇지. 잡아주고 뿔. 그렇지. 어우, 잘했다. 야, 너무 좋다. 예. 그렇지. 뿔로 한번 찍어주고. 이게 뿔로 찍어주는 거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게, 이거는 상성을 무시해요. 스킬 데미지는 상성을 다 무시하고, 이 데미지, 예, 만 천오백 데미지 그냥 들어가요. 다 상성 다 무시하고.
You see something.
뭐 저 사람이 뭐 불이든 물이든 풀이든 뭐든.
Here, mortal.
어? 크랩이다.
You see something.
나, 어? 어? 뭐야?
I saw
나 그냥 객기로 한번 잡아봤는데 이게 잡히네? 그렇다면 락다스를 됐다. 돈이 완벽하지 뭐. 아, 너무 수월하다. 되게 불안한데? 거부강이네. 쉐이미 잡았나? 어, 다행이다. 망나뇽이야. 잡아줘. 그렇지. 못 잡게. 몇 남았지? 이 남았네. <laughs> 저렇게 못된 말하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교육을 시켜줘야지. 어, 다시는 얼씬 못하게. 어? 어, 암롱 있고. 후딘 뭐 됐. 어, 나 케이시 있었나? 없었지? 어. 뭐 됐고.
너 하나 키워주고, 안농 나와주고, 그리고 마지막 디버프까지 깔끔하게 크로벳 반각 아주 좋고. 그리고 여기서 키워줄게. 뭐 없다. 너 키우자. 일 세대 잡아야지. 그렇지. 잡았다. 악의 무리를 처단했습니다. 이런 악의 무리, 어? 다 잘하고.
Sherado. Ah, child's play.
어?
I am here, mortal, burning.
탑 있고, 다 있지? 너 하나 있고, 아, 나 말고.
Do you see something?
아, 있다. 너가 없다.
Burning is near, burning to revenge.
그리고 너가 없지? 어, 됐어. 그리고 하나 대기시키자. 이거 썬드라이, 메가 썬드라이로. 아보 나왔네? 하나만 키우자. 하! 나와줬습니다. 뭐 지금은 버프가 거의 뭐 완성된? 완벽히 풀 버프까지는 아닌데 거의 완성됐죠. 세긴 센가 보다. 이럴 때 좋아요. 이럴 때 진짜 좀 그런 게 있는데, 가끔 포디하면서 당연히 해선 안 될 생각인데 가끔 그럴 때 있어요.
Do you see something?
포디 잘 될 때, 아 진짜 이게 실력인가? 그런 생각 드는데 또 그렇게 생각하면 또 나중에 또 집니다. 또 그래서 진짜 하면서 이거 한 몇, 몇천 판인가? 해봤는데 어? 자만하는 순간 끝입니다. 거기서. 어, 운이에요, 운. 매번 말씀드립니다. 포켓몬 디펜스는 그냥 버프만 살짝 모아주고 신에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잡을 수 있나 또 이거? 그렇지! 가지고! 나이스하고 체력 회복 좀 해주고. 그렇지. 뭐 누가 버티는 거야 이거. 어, 버티지 마. 크리세리아 굉장히 좋은 포켓몬이지만 어 죽나? 아, 안 죽네. 마음이 아프다.
Sherado.
됐어. 냅둬 이렇게. 절대 잡지 말고 이건. 어, 나중에 잡아야 되니까. 그리고 식스테일 완벽한 썬더를 만들기 위해서 썬더가 나오나? 아, 안 나오네. 밀로틱 좋지? 그리고 하나 안 키운 게 있는데 뭘 안 키웠더라? 아보 꼬마돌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 그럼 딱 포까지 나와요.
딱 네 번 키워줘야 구구도 비슷하고. 오우, 메가 썬더라이네. 아, 나도 키워야 되는데 저거. 그렇지, 물로 잡아주고. 아주 나이스하고. 난가 이거? 아, 나였구나. 난 왠지 썬더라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썬더라이 말고 썬더. 썬더라이하고, 그리고 헬가 그거 메가진화 쿨 타임 좀 봐야겠다. 나와라 썬더. 지금이에요.
Is near.
너는 특별히 하이퍼볼로 잡아줘야지. 나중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우, 좋은 게 있네. 썬더 있고, 그 다음에 뭐 강함도 있으면 키워주고. 아, 뭐 보려고 했지 내가? 헬가. 어, 어허허허, 어, 못했네. 아이고, 이런 둔한, 너무 둔해요. 다음에 꼭 봐야겠네요. 위치를 헷갈려가지고 잊어버렸네. 가라. 그렇지. 잘한다. 또, 어우. 와, 취임이 두 개야? 어, 좋네. 어, 포니타. 됐어. 넌 냅둬. 잡지 말고. 그 다음 주비싼 하나 키워주고. 어, 나왔네. 그 다음에 뭐가 나왔지? 헬가 썬더라이까지 되면은, 어우, 나이스하고. 어? 하이퍼볼이 없다. 이런. 일로와봐. 오케이. 아주 좋지. 그리고 뭐 파일 같은 거. 아이! 어. 어, 메가 헬가하고 메가 썬더라 있으니까 아주 그냥 든든합니다. 진짜 그냥 아주 완벽하네. 너무 좋다. 메가 진화 있는 게 이렇게 얼... 어? 뭐야? 설마? 뭐, 못 든다고 이걸? 어, 조금. 아, 화력이 살짝 부족했는데? 왠지 다음에 왠지 막힐 것 같은 그런 기분 드는데 이거? 안 되는데. 템포 올라갔을 때 계속 뚫어야지. 어? 에버러스? 됐고. 어, 됐다. 또 나왔다, 에버러스. 너가 너 키워주고 키워주자. 아보가 안 나왔네? 없지? 어? 아, 팔았어 없구나. 아까 있을 줄 알았는데. 트레이드가 되나? 안 돼. 가슴이 아프네요. 두 개만 키워주자. 아! 잘못 키웠다 이거. 아, 이런 실수를. 저거 아르코로 키우면 안 되는데.
아, 아, 왜 아르코 키웠지? 저거 라플레시아로 키워야 되는데. 무스툰니의 힘을. 그 무스툰니 뭐지? 옛날에 있었던 거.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는데 라플레시아로 옛날에 그때 그 시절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엘레이드한테 대항할 수 있는 풀 포켓몬 무스툰니. 어?
I shall be your ally.
아쉽다. 뭐 키우지 뭐. 아, 이건 진짜 퇴물이죠, 퇴물. 옛날에 이거 엘레이드 하면 진짜 초반에 사람들 벌벌 날뛰었는데 이거. 그때 데미지 몇이더라? 크리 두 배. 아우, 별로다. 무서웠죠, 그땐. 너무 세가지고 인간적으로. 원딜이 없구나. 그렇네. 그래도 버프로 버티는 게 어우 다행이다. 신기하네. 죽나? 아, 뚫어라. 부탁이다. 그렇지. 자판기 없어지고. 최강? 아닙니다. 최강의 운이지. 구구다. 이건 잡아야 돼. 잡고 싶어. 구구. 아, 놓칠 것 같은데? 몬스터볼 잡으면은. 해볼까 한번? 어! 잡혔네? 그 다음 알통문하고 뭐 남았지? 케이씨 핑보 구구. 너 보스 두 개. 탱카도 있지? 그 다음에 어? 오, 몽스토니? 오, 많다. 또가스. 너. 그리고 너. 원딜 좀 만들어줘야겠다 이제. 야, 버프로 버티는 것도 힘드네. 야, 토마토 왜 이렇게 많아 얘? 너무 많은데? 오, 큰일났다 이거? 이 정도였어? 야, 큰일났다. 버틴다 이제. 아, 다, 다, 다 됐나 보다. 아, 조금만. 어우, 힘들다. 알토스. 관계 토스. 자, 나도 버텨주지. 크레인 여기 있고, 배치를 좀 바꾸자. 어, 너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키워주고. 됐어. 너 일로와. 너 좀 키워주고, 여기 있다. 너 일로 가고. 아까 있었는데? 꼬마돌이 하나? 키웠었나? 키웠나? 너 키워줘. 됐어. 너 올라가. 이러면 뭐 수월하게 막을 수 있지. 깔끔하게 루기아까지. 원딜. 크, 그렇지. 육백. 좋고. 너 일로 와봐. 다 일로 와. 자, 뭉쳐라. 그렇지. 걸로 가서 다 터트려. 나이스하고. 이거거든 원래. 이렇게 해줘야지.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되게 좀 힘들게 뜬다 이거. 오, 오, 친구 많은 줄 알았어. 친구 없죠? 동굴이.
I am here.
알통몬 나왔다. 아, 아까 내가 네 가지나 못한 게 있었지? 어딨지? 아, 이거였구나. 어우, 놓칠 뻔했네 이거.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You see something?
알통쟁이.
Anufala.
그리고 일로 가자. 아니다.
Did you see something?
다 나왔지? 아, 정규까지 메리판 나왔구나. 어우, 순간 가장 중요한 걸 빼낼 뻔했네. 알통몬 키워주자. 자, 이니드 소라까지 끝났다 이제. <gasps> 칠일이가 아예 있구나. 됐네 그러면. 어, 삼삼들이 갖고 싶은데 이거? 그렇지! 야, 자판기 많이 살아났네. 잘 버틴다. 진짜 웬만한 탱커보다 낫다 얘가.
I am here.
꼬마돌. 아, 뭐야, 안 맺혔어 아직?
Sherago. Sethabalana.
너 하나 키워주고. 그리고 주피선도 있지? 잡았던 거? 여기 있다. 어? 아까 칠일이 있었지?
Now
안 키웠구나 얘를. 자, 뒤로 가자 이제. 너희 슬슬 다 뒤로 가. 어, 넌 있고. 됐어, 뒤로 가. 그리고 다 있지? 어, 맞아. 다 뒤로 가.
you again.
너도. 이제 뒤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사람들 하다 보면은 다 뒤로 갈 거예요 분명히. 거긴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 어? 못 들었나? 아이고, 여기 폭 조금만 섞였으면 좋았는데. 아쉽네. 아, 여기 딱 폭이 조금만 섞였으면 괜찮았었는데 너무 아쉽다.
You see something.
주피 짱!
Evil is near.
또 있죠? 여기 놀러 가고, 여기 하나 하나 칠일이 하나 키워주고, 너 키워주고, 공어킹 일로 가. 어디가 넌? 앞에 있어야지. 너 말고.
Turn me loose.
어, 좋다. 어, 마이노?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있어. 여기 잘 버텨야 된다 여기서.
어, 그래도 폭은 비슷비슷하네요. 둘 다 서로가. 이제, 이제 부족한 거는 원딜? 아니지. 부족한 게 없구나. 비슷비슷하구나, 이거는. 어. 이제 추가 몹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어?
This rattle bores me.
아, 안 나오네.
Is near.
메리파나 나오면 좋은데.
How you doing?
너, 여기 있자. 다 키웠지? 어, 좋고. 뭐야? 너 키워. 어, 맞네, 몬스터가 나 근데? 원래 보통 이럴 때는 좀 올라가야 되는데. 어, 보통 이럴 때는 원래 슬슬 업글 올라가야 되거든요? 맞네요. 갸라도스 좋지. 진짜 포켓몬고에서 못 잡아본 거 다 잡아본다, 여기서. 거북왕, 프리저, 썬더, 루기아, 파이어도 있다. 맞다, 뚫었다, 다행이다. 어우, 드디어. 어우, 코야.
Sherado.
어? 아, 주베시, 난 주베 있었나? 있었구나. 크로벳이 앞에. 제일 앞에 있었네.
I am here, mortal.
하나, 하나. 너는 하나.
Is near.
어우, 야, 아직도 많아? 이렇게 몬스터가. 자, 나오겠다. 롱스톤. 일로와. 너는 여기로. 아까 가보리 없었나? 가보리? 가보리가, 어, 너 왜 있어?
Now what?
어우, 깜짝이야. 어, 하나 또 있네? 잘 터지죠, 돈이. 예. 이제 추가 몹이 나옵니다. 이분이 체젠이 없나? 이분 버프 좀 봐야겠네? 체젠이 없으신 것 같은데. 야, 없어? 뭐야? 아, 다 퍼뜨려놨구나. 어우.
Rattle board.
어? 민용이다!
Fala.
망나뇽이다. 우리 집 앞에 체육관 있거든요, 체육관? 망나뇽 이천짜리인가? 삼천짜리인가? 걔 있어가지고 체육관을 점령을 못해요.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어? 있어? 어딨어, 하나? 너 있다. 라오로? 오.
어, 다 있네 이제. 돈을 써도 써도 끝이 없네. 예전 포디였었으면 분명히 이러면은 승리는 거의 무조건이었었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승리 못할 것 같... 비길려나 아니에요. 승리할 수 있을려나? 비기거나 아니면은 예, 아마 못해도 비길 것 같아요 지금. 그 다음에 강철톤,
Do you see something?
파치리스, 원딜 좋지, 피카츄 좋고.
I am here, mortal.
어, 됐다. 끝났다 이제. 어, 어, 왜? 어, 왜? 됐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됐어. 하나? 이거 하나만 올리면 된다 이제. 그래서 체력 증가가 제일 좋아요 정말. 이 포켓몬 능력 중에서 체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포켓몬은 진짜 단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업글만. 공속은 이제 업그레이드 돼요 이젠. 예전엔 없었는데 공격력밖에. 어, 됐다.